남편은 어느 날 영상을 올리고 무심코 조회수를 확인했다. 평소라면 겨우 몇백에서 멈추던 숫자가 천 단위를 넘기고 있었다. 댓글도 폭발적으로 늘어났다. 아저씨 요리 영상 너무 웃겨요. 키읔키읔. 진심 응원합니다. 더 자주 올려주세요. 남편은 두 손을 떨며 모니터를 붙잡았다. 드디어 뭔가 시작된 건가? 그날 밤 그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. 머릿속에 새로운 아이디어들이 쉼없이 떠올랐다. 저녁 식탁에서 남편이 조심스레 말했다. 내 채널 조회수가 조금 올랐어. 아내는 시큰둥하게 대꾸했다. 그래서 돈은 얼마나 들어왔어? 남편은 잠시 말문이 막혔다. 아직은 크지 않아. 그래도 가능성이 보이기 시작했어. 아들은 일부러 무심한 척했지만 속으로는 깜짝 놀랐다. 진짜로 잘 되는 건가? 딸은 두 손을 모으고 활짝 웃었다. 아빠, 내가 더 그림 그려줄게. 딸은 본격적으로 아빠 채널의 작은 디자이너가 되었다. 썸네일 그림을 그려주고 영상 자막에 귀여운 캐릭터를 넣었다. 영상 분위기는 점점 따뜻해졌다. 아들은 처음엔 관여하지 않으려 했지만 편집에서 실수를 발견하고는 참지 못했다. 아빠, 이런 건 컷 전환을 이렇게 해야 자연스럽지. 그 순간 남편은 눈이 반짝였다. 너 편집도 할 줄 아는구나? 같이 해볼래? 아들은 대답하지 않았지만 그날 밤 몰래 새로운 편집 툴을 검색했다. 어느 날 아내는 동네 마트에서 낯선 아주머니에게 말을 걸렸다. 혹시 그 유튜브 하시는 분 부인이세요? 저희도 잘 보고 있어요. 진짜 재밌더라고요. 아내는 당황했다. 처음으로 남편 채널이 가족 밖에서 인정받고 있음을 실감한 순간이었다. 집에 돌아와 몰래 채널을 보니 구독자는 만 단위를 향해 가고 있었다. 그녀는 거실에 앉아 혼잣말했다. 정말 이 사람 해낼 수도 있는 걸까? 마음속에서 오래된 믿음과 현실적인 불안이 충돌했다. 드디어 구독자 일만 명을 돌파한 날, 남편은 조심스럽게 가족들을 불러 모았다. 오늘 같이 축하하면 안 될까? 식탁 위에는 치킨과 피자가 놓였다.
평범한 음식이었지만 그날만큼은 특별했다. 딸은 박수를 치며 소리쳤다. 아빠 최고야. 아들은 어색하게 웃으며 건배를 했다. 뭐 잘한 건 맞네요. 아내도 결국 잔을 들었다. 당신 정말 고생했어. 짧은 순간이었지만 가족 모두가 같은 방향을 바라보았다. 작은 성공이었지만 그 성공은 가족에게 새로운 희망의 씨앗이 되었다.